오늘은 우리 유진이 128일. 아이고, 이야. 자, 보자. 8점. 가만히 있어주세요, 아드님. 8.39. 8.39예요. 유준아, 이제 좀 컸다고 의자를 좀 세워봤어, 그치? 이제 가만히 안 누워있으려고 그러니까 안 쳐봤지? 어? 우리 유진이, 육덕진 유진이, 이 허벅지 살 봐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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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올랐어요, 아주. 응? 뚠뚠뚠뚠. 클래식 맞춰서 놀아보아요. 유진아, 아, 유진아, 힘내. 어때? 엎드려서 있는 게 좋아? 유주스, 유준, 침 흘려. 응? 침 흘렸어. 자, 눈 동그랗게 뜨는 거 봐. <laughs> 유진아. 유진아, 여기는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즉석 떡볶이 집이란다.
먹던 분식.
아이, 기분 좋아? 기분 좋아요. 떡볶이도 맛있게 익고 있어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즉석 떡볶이. 엄마 아빠 밥 먹는 거 기다려줄 수 있지? 어? 응? 엄마 아빠 떡볶이, 이건 즉석 떡볶이는 따뜻할 때 먹어야 되거든. 불면 안 돼. 협조해.